제가 한 오 년 정도 전에 하이킹에 굉장히 미쳐있을 때가 있었어요. 바람막이용으로 구매했었던 아디다스 자켓인데 제가 요즘에 하이킹을 안 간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거의 한 이 년 정도 동안 이 옷이 방치가 돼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이참에 한번 이 옷을 jeogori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번 리폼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만의 나름의 규칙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다른 트림들을 이용을 하지 않고 최대한 이 옷에 있는 디테일을 가지고 한번 jeogori 스타일로 바꿔보면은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이 옷만 가지고 jeogori 스타일을 한번 바꿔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바로 한번 저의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자켓에 있는 지퍼랑 넥칼라 그리고 rip band 전부 일단 떼내줄게요. 그럼 이렇게 뭔가 많이 나왔는데 이걸로 한번 다시 디자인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떼어내준 넥칼라를 이용을 해서 앞쪽에 추가분을 먼저 만들어 줄게요. jeogori는 나중에 끈으로 여밈을 해주는 게 가장 큰 특징이니까 앞판 양쪽이 포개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 건데, 이번 자켓 같은 경우는 넥칼라 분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포갰을 때 앞판 쪽에만 여유분을 넣어줄 생각이거든요. 원래는 안쪽에도 넣어주면은 더 뭔가 잘 포개질 것 같기는 한데 분량이 없다 보니까 그냥 앞판만 만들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연결은 됐는데 아까 전에 rip band를 전부 떼어내줘서 겉감이랑 안감이 지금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옷을 다시 뒤집어준 다음에 겉감이랑 안감을 연결을 해줘서 정리를 먼저 해줄게요. rip band가 떨어졌기 때문에 기장이 좀 줄기는 할 텐데 원래 이 자켓이 조금 저한테 컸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소매 같은 경우는 겉감이랑 안감 사이에 뭔가 이렇게 스트랩처럼 연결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다 뜯고 마감을 하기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소매는 그냥 겉감이랑 안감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밑쪽에서 싱글 스티치를 그냥 때려줬어요. 그런 다음 이제 jeogori의 깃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깃을 달아주기 위해서 먼저 앞판 디자인 라인을 수정을 해줄게요. 그리고 깃을 달면서 깃 쪽에 여밈할 때 쓸 끈도 같이 조인을 해서 봉제를 해줄 거기 때문에 아까 전에 지퍼 쪽을 분해하다 보니까 지퍼랑 몸판 사이에 이런 긴 패턴이 두 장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걸로 끈을 한번 만들어줄 생각이거든요.
그런 다음 이제 깃을 만들어주면 완성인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몸판에서 떼어내줬었던 그 립밴드를 가지고 한번 깃을 만들어줄 생각이거든요. 안쪽에 elastic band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깃처럼 어느 정도 이렇게 빳빳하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셔링이 잡힌 디테일도 뭔가 디테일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깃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하거든요. 앞판 먼저 때려준 다음에 깨끗하게 접어가지고 안쪽에서는 안감이랑 같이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봉제를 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원래 끈을 달 때 처음에 좀 실수를 했었는데 이렇게 깃 끝쪽에 끈을 연결을 해서 달아줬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여밈을 했을 때 끝에서 이렇게 여밈을 해버리면 밑에 쪽이 너무 이렇게 훌러덩 훌러덩 거릴 것 같아가지고 이 끈을 바깥쪽에 이렇게 다시 옮겨 달아줬거든요. 이렇게 앞쪽에 어느 정도 포개질 수 있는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줬어요. 옆에 주머니가 있었었기 때문에 주머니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는 이 자켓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이 깃이거든요. 그냥 이 원단이랑 똑같은 원단으로 깃을 마무리를 했으면은 너무 조금 심플해졌을 것 같은데, 뭔가 옷에 이렇게 디테일이 조금 많아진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이 깃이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 이 자켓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하니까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기랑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디다스가 한복을 만들면 어떤 스타일일까 라는 좀 컨셉을 가지고 이 자켓을 리폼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게 나와가지고 저는 아주 만족스럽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다음 작업에서 만나는 걸 하고 저는 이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